시작하기에 앞서 만약 제 발음이 <laughs> 잘 안 들리시면 밑에 설명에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설명 참고하세요. 네, 스쿠터를 나 오토바이를 이용해서 전국 투어를 할 경우에 가장 첫 번째로 주의할 점은 저처럼 처음부터 뭐 표지판만 보고 쫓아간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. 꼭 내비 까셔야 됩니다. 고속도로가 아니고 국도면 무조건 달릴 수 있다는 <laughs> 생각하에 출발했는데 아니에요. 자동차 전용도로 타시면 벌금입니다. 때문에 무조건 내비를, 그러니까 이륜차만 통행 가능한 그 내비를 반드시 까셔야 돼요. 그리고 그 휴대폰 거치대, 오토바이에 휴대폰을 걸치할 수 있게 해서 보면서 다녀야 되겠죠. 제가 <laughs> 이번에 크게 느낀 거, 네, 꼭 하셔야 돼요. 제가 이용했던 게 티맵이랑 이번에 카카오톡 이용해봤는데요. 제가 느낀 점은 티맵은 저를 몹쓸 곳으로 인도했습니다. 두 번이나 깜짝 놀랐어요. 들어가자마자 나갈 생각부터 했습니다. 하, 너무 불안해요, 티맵. 뭐 제가 조작 방법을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한 번은 그냥 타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빠져나올 때 보니까 갑자기 여기 이 구간부터 전용도로 차선이 끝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. 아, 너무 놀랐어요. 아, 그 끝나는 구간 나오는데 갑자기 막 사이렌이 울리는데, 와, 이거 나 걸린 건가? 아, 이거 벌금 무는 거 아닌가, 이거 사진 찍힌 거 아닌가? 아, 너무 겁이 났어요. 거기가 여수 구간 같았는데. 그래서 이 티맵 가지고 계속 돌아다닐 때는 이게 내가 가도 되는 곳인가 안 되는 곳인가, 뭐가 덜컹거리면은 막 귓가에서 막 사이렌 소리 울리는 것 같고. 그래서 두 번째로 사용해 본 게 카카오톡, 목포에서 여기 지금 변산반도 올 때 카카오톡 내비를 깔아봤는데 카카오톡이 나을 것 같아요. 카카오톡 거기에 자동차 전용 구간 삭제할 수 있는 데가 설정이 있어요. 그리고 계속 이렇게 뭐 반복, 그러니까 세 가지를 빼면 돼요. 그 세 가지가, 하나는 자동차 전용도로 그거 하시고요. 하나는 그 뭐야, 아, 다시 해야 되겠다. 이런 씨. 하나는 교통 변화 자동 모드 그거 빼시고요. 또 하나는 실시간 다중 경로 안내, 예, 그거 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용해서 카카오톡 내비를 사용했는데 얘가 나를 이상한 데로 <laughs> 인도하지는 않아요. 대신에 단점이 뭐냐면 얘가 굉장히 민감하더라고. 얘가 뭐 굴다리라든가 뭔가 좀 이상한 데를 지나가면 무조건 내려가래, 바깥으로. 그리고 다시 올라가래. <laughs> 뭔가 이거 고가도로다 뭐다 그러면 무조건 밑으로 내려가래. 그리고 다시 올라가래요. 뭐 그런 거만 빼놓고는 카카오톡 그 내비 괜찮은 것 같아요. 괜히 이상한 데로 빠졌다가 경찰 만나가지고 벌금 물지 마세요. 뭐 더 좋은 내비 있으면 추천 부탁드리고요. 네.